어, 현재 클랜에서 그 랭크 구 시험이 어렵다. 랭크 구 시험이 이제 은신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 거기서 이제 뭐 투척 무기나 리디머를 쓴다. 근데 리디머는 소음 패치가 생겨가지고 소음이 생겼어요. 소음이 워낙 사기라서 꿀빤 애들이 많아가지고 생겼는데, 투척 무기도 제가 해본 결과 폭발 모딩이든 뭘 하든 간에 들켜요. 이거 보고 들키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던졌을 때 한 방에 맞춰서 죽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모딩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갑니다. 구랭크를 이제 막 본다. 근데 이거를 힘들다. 세-, 삼수를 하셨대요. 이 랭크 시험을. 예, 그런 분들이 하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찍는 이 공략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구랭크 시험이에요. 자, 일단은 저는 어, 근접무기 딜을 조금 더 올려주기 위해서 엑스칼리버의 브로큰홀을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뭐 클랜, 예, 클랜이래. 저거 릴레이 가가지고 연습하는 거 다 아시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설명하면은 이에스씨 빠른 이동, 그 다음에 콘클레이브 말고 어디야, 세플론 시멀레스 누르시면은 이 방으로 옵니다. 이 방에서 그러니까 문을 혹시 걸어오셔도 돼요. 걸어오셨으면은 이제 이 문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시험장이 있습니다. 자, 여기 시험장 가시면은 랭크 구 시험이 있죠. 아, 또 맞다. 무기 다 챙겨야 되는데 또 괜히 뺐네. 그럼 무기 대충 챙깁시다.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활을 챙기고요. 권총도 일단은 투척 무기를 챙길게요. 뭐 안 쓰겠지만. 뭐 밴시가 소음이 네, 뭐네 말이 있는데,
A full frontal attack is not always the best option.
제가 이건 제가 오늘 확인하고 자야 될 것 같아요.
Using your stealth abilities, eliminate all enemies without being detected.
밴시를 내가 쓰-, 쓰고 소음 있는 권총을 썼는데 내가 그것 때문에 들켰단 말이야. 일단은 자, 칼을 줍니다. 처음에 칼을 주는데 그냥 가서 가까이 가서 은신공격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안 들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 뭐 불안하시면은 컨트롤 눌러서 이동하시고, 그 애들이 걸어옵니다. 걸어오는데 이거 주의하시고, 다행히 시체를 애들이 보진 못해요. 그래서 뭐 아이고야. 어, 일단 여기는 안 들키고 깼죠. 다음이 문제인데, 또, 또 이 맵 자체가 애초에 이게 너무 뿌옇게 보여가지고 힘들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거 시야 때문에 또 힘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스폰 되고요. 이제 이렇게 느긋하게 하세요. 느긋하게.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이 층에 있는 애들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이제 이 층에 있는 애들을 노-, 노려볼까요? 그러면 시야 확보 잘 하시고, 숨어 다니는 거는 이거 할 때는 생활을 하시는 게 나아요. 어, 나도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감이 다 죽었는데, 일단은 지금 순서를 따지면은 이렇게 시체를 보고 애들이 또 발견을 하거든. 소리가 있으면 안 되고, 일단 근접무기 한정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혹시나 딜 자신 없다, 모드가 별로 없다 그러면은 제일 좋은 것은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소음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투척 무기도 이게 딜이 잘 안 나요 사실. 폭발 모딩하면 들키고 폭발 소음이 생기기 때문에. 여긴 애들 세 명이 만나고 그 다음에 애들 다 모이는데 그냥 외곽지로 돌아가면 됩니다. 애들이 엔간해서는 호구라 가지고 아직까지 H로 시야 변경되니까 이것도 뭐 알아두시면 좋고요. 깰 때 모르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래도 내가 알기로 하나가 여기로 오는데 필요 없고 안 들키면 돼요. 그냥 안 들키면 범죄가 아닙니다. 무섭네. 이거 오랜만에 이렇게 안 따져요? 그다음 제가 이제 여기로 와요. 시야로 확보해 주시고요. 시야를. 좀 모르시면 느긋하게 그냥 애들 패턴 확, 확보를 하면서 깨는 게 낫습니다. 너무 긴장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긴장해서 막 하다가 들켜서 큰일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 이제 얘가 이쪽을 보니까 이쪽 볼 때 또 보이거든요. 얘가 이것도 조심하시고.
한 방에 잡으면 됩니다. 근접무기 modding이 제일 중요해요. 애초에 이거 자체는 상당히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저는 이제 브로크노로 했고요. 투척무기나 뭐 이런 거 일절 안 썼습니다. 투척무기를 써도 되지만은 그게 또 들키는 경우 있어, 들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modding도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 왜 제가 modding 어렵다 하는지 보여드리면은 일단 브로크노 modding을 보여드릴게요. 혹시나 하니까. modding 자체는 그냥 뭐 간단하게 했어요. 뭐 이거 말고도 뭐 본인이 굳이 이제 modding을 몰라서 모르겠다 알려드리면은 일단 스탠스 들어가고요. 공통적으로 Reach 들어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Pressure Point 들어갈 거고 Fury 들어갈 겁니다. 보통 이렇게 해요, modding을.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추가된다면은 뭐 Berserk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 뭐 배기 비, 일단 뭐 각 무기에 뭐 속성 올려주는 거 들어갈 것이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뭐 Primed mod가 있으면 Primed mod 끼시면 되고요. 일단 저는 이렇게 꼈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를 그냥 운영한 모드예요. 그냥 뭐 세 가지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Reach, Fury, Pressure Point 있고, 그 다음 Blood Rush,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뭐 연속기를 조금 더 늘리기 위해서 그냥 평소에 쓰는 modding입니다. 뭐 요거 말고 그 다음 배기 피해가 왜 난이도가 높냐 이런 질문이 올까봐 제가 글레이브 프라임을 예시로 보여드리면은, 일단은 스탠스 자체도 얻기가 힘들어요. drop하지만은 키티어 모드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했는 거는 던지면 폭발하는 modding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던지면은 한 열 명이 동시에 주-, 죽는, 어, 상당히 좋은 모드인데, modding인데, 어, Reach 일단은 그냥 때릴 때를 기준으로 해서 필요하니까 Reach 넣고 뭐 Pressure Point, Fury 이렇게 넣었는데 버즈킬 넣고요. 배기가 높으니까. 근데 뭐 요 다음에 어, 폭발성을 띠기 위해서 Power Throw에 어, Whirlwind를 넣었고, 거기다가 뭐 Quick Return, 그다음에 Berserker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니까 modding 자체가 상당히 힘듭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modding을 해가지고 나오는 딜이 천 딜, 이천 딜 이런 거예요. 요것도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혹시나 이렇게로도 깰 수 있나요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이게 왜 어려운지 보여드릴게요. 하는 김에 보여드려야죠. 뭐 그분 말고 다른 분들도 보시니까. 그래서 다시, 어, 보여드리면
A full frontal attack is not always the best option.
이번에는 글레이브입니다.
Using your stealth abilities, eliminate all enemies without being detected.
리디머는 소음이 생기기 때문에 들지 않겠고요.
힘들어요. 이렇게 modding을 해야지 가능한 겁니다. Glaive modding 힘들어요. 저도 glaive modding 이거 할 줄 몰라가지고 glaive 쓰레기네 했는데 glaive primal 그냥 썼거든요. 애초에 애들이 일 렙이라서 하는 방법만 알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리치라 가지고 이제 길이 없으니까 뭐지? 하나가 남은 건가? 하나가 남은 것 같은데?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기 있다. 간단하게. 예, 힘들어요. 예, 저도 glaive 이게 modding이 힘들어서 보통 이제 여기서 많이 걸릴 겁니다. 세 명 뭉치는데 여기서 세 명이 뭉칩니다. 하나. 예, 봤죠? 봤죠? 감지되죠? 이렇게 하면. 그래서 제가 이걸 뭐라 하는 거예요. 감지가 됩니다. 그냥 애들 들켜요. 다행히 처음부터긴 한데 폭발하면 들킵니다. 애들이 볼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glaive 사-, 상당히 위험해요. 이게 많은 분들이 glaive가 좋네 뭐네 하는데 투척으로 하는 것도 상당히 난이도가 힘들고요. 뭐 그래서 뭐 안 들, 최대한 안 들키게 한다고 해도 뭐 측샷 하면서 하는 것도 어휴 떨어진다. 떨어지는 게 실패로 간주가 안 되면 좋을 텐데. 아유, 또 들켰죠? 시체를 발견하면 들키기 때문에 그냥 다가가서 하는 게 제일 좋다. 저도 이거 glaive로 힘들게 깼습니다. 처음에 glaive 좋다 했다가 낚여서 어, 상당히 힘들게 깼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진짜 칼을 쓰는 게 제일 나아요. 뭐 칼 안 쓴다 하면은 채찍도 방법이긴 합니다. 뭐 채찍도 보여드리면은 채찍이 제일 쉬워요, 사실은. 채찍이 leech mod 한 개만 넣어줘도 사거리가 상당히 길어지기 때문에 회전맥이 쑥쑥쑥쑥 하면서 다니면은 쉽게 깹니다. 뭐 이것도 대충 모드 보여드리면 이렇게 모드를 했고요. 내가 근데 채찍으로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장담은 못합니다. 내가 깰 수 있다고 장담은 못하겠는데 그래도 한 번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랭크 육이고 잘못 들어갈 뻔했네요. 여기죠?
해봅시다.
A full frontal attack is not always the best option.
근데 회전 어택을 하는 것도 사실 힘들긴 해요.
Using your stealth abilities, eliminate all enemies without being detected.
이게 데미지가 잘 나올 뿐이지 안 들키면서 깬다는 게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깬다는 거죠. 그냥, 그냥 조심해서 깨는 게 나아요. 그냥 뭐 어떤 게 좋네 뭐가 좋네 뭐 그런 거 떠나서 리치가 기니까 맞죠 이제. 어, 아유 들켜붙다. 예, 참고로 스킬이, 아 잠깐만, 스킬이 되나 이거? 스킬 되는지 내볼게요. 아, 안 되네요. 여기 어딨냐? 여기 있어야 되는데 바로 위에 있네. 들키기 전에 두 명을 동시에, 들켰다는 게 총알을 나한테 발표를 했나 안 했냐예요. 왜냐면 동, 그 아군의 총알도 듣기 때문에 애들이 대표적으로 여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사거리가 길면은 한 방에 가능하다는 거 조심해서. 아유, 곧 다가오면 고개를 돌렸을 때 이렇게 채찍도 어려워요 사실. 어, 채찍이 쉽긴 해. 근데 사거리가 기니까 이렇게 깬다 정도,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애들 패턴, 그러니까 첫 번째는 시야에 안 뜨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소음도 들켜요. 그래서 정 불안하시면은 그냥 컨트롤 눌러서 앉기 상태 유지를 하면서 접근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앉기 상태 유지해서 접근한 다음에 이제 뭐 킬을 하면서 진행을 해도 이제 뭐 예를 들면 슬라이딩 하다가 보일 수도 있으니까 예, 불안하시면 시-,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지 마세요. 되도록이면. 그러니까 빠르게 이동하고 때려서 잡든지, 어, 아예 안 들키고 하든지 두 개가 답입니다. 어, 수청무기는 어렵기 때문에 정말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어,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